안녕하십니까. 네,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아, 한 일주일 만에 제가 일하러 나온 것 같습니다. 좀 무기력하게 봄 날씨를 즐기고 있다가 오늘 철거하러 나왔는데, 여기가 지금 조금, 음, 아파트지만 조금 다릅니다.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 오피스텔형 아파트라 그러나요? 그런 아파트인데, 어, 여기가 창원에서 이천 년, 이천오 년까지인가 최고 높은 아파트였습니다. 여기가 사십삼 층짜리 아파트인데 그렇게 안 커 보인다, 그죠? 전에 했던 아파트보다 그렇게 크다는 느낌이 안 드네. 여기가 층수가 <laughs> 높아가지고 전망을 끝내줍니다. 야, 창원 전경이 다 보이네. 여하튼 여기가 또 높은 곳에 또 지어져 있어가지고, 하여튼 여기는 좀 까다로워서 아홉 시 이전에는 절대 작업이 안 됩니다. 어, 까다롭기로 이루 말할 데가 없습니다. 대신에 또 좋은 점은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어, 전용으로 하나 줍니다. 공사 전용으로. 그거는 저희가 그냥 단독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거 참 편하고 좋습니다. 아, 이제 여덟 시 십구 분 이십 분인데 지금 일 층에 보양하고 있는데, 어, 여기 위에 이제 보양해 놓고 저희들 참 먹고 그렇게 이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일 층에 보양하고 지금 이십일 층에 보양하고 있습니다.
아니, 걸리면 이게 괜찮다고 테이프를 붙이려고 이렇게 걸립니까? 저를 들어가면은.
제가 아니, 어차피 요, 요리 또 해야 돼.
그렇게.
한 개 더 할게요. 그래도 뭐.
아, 나머지는 않아. 엘리베이터로 보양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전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물건 뜯으면 여기 그냥 갖다 채면 돼. 요는 이제 우리 전용으로 쓰거든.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만 써. 그러니까 우리만 써.
우리만
문 이렇게. 그리고 저희 전용으로 쓰는 거. 엘리베이터. 이렇게. 자, 이거 참 먹고 여덟 시 사십 분에 참 먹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 시간 정도 했는데, 어, 싱크대를 좀 뜯었고, 어, 여기 겹쳐가지고 날아갈 건데, 여기, 예, 요렇게, 예, 여기. 그러니까, 고층 아파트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는 모양인데, 예, 화장실, 안방 화장실. 예. 먹고 하자, 먹, 한 잔 먹고 하자.
예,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돼가는데, 예, 작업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 어차피 이틀 예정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또 남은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안방 화장실은 여기 지금 보이시죠? 벽이 석고로, 화장실인데도 석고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외벽 쪽은 지보드 붙여가지고 하는데, 여기에 조적을 쌓아가지고 어, 그렇게 마감을 한다네요. 어, 그렇게 해야 뭐 물도 좀 덜 고이고 그렇겠죠. 물이 아무래도 석고에 빼가지고 이런 데는 녹이 이렇게 서니까 물이 조금 조금씩 스며들어가도록 봐야 되겠죠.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또, 여기가 원래는 뭐였냐면은 그 드레스룸이었습니다. 드레스룸인데 여기 지금 보이시죠? 바닥. 어, 바닥을 보시면은 벽이 원래 있었던 자리가 이렇게 어, 지금 철거해가지고, 음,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와, 여기 지금 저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여기서 저렇게 철거해가지고 쭉 철거해가지고, 예, 저렇게, 예, 이렇게. 이거 벽 뜯는 게 오늘의 일이었습니다. 예, 이게 왜 힘드냐면 벽을 먼저 시공하고 천정을 붙여가지고 지금 저기 위에 한 삼십 전 정도 묻혀있고 바닥도 한 십오 전 이상 묻혀있고 지금 공개 작업하기가 쉬운 작업입니다. 이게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석고 띄고 조적 쌓고, 어, 내일 오면 신발장 쌓고 신발장 철거하고, 참 구조가 구조가 참 음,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가 아니라서 조금 생소하긴 합니다. 자, 보자.
예, 꼬리, 꼬리 아닙니다만, 예, 오늘은 작업 마치고 내일 마무리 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경정씨! <laughs> 욕 봤어.
지금
<laughs> 예? 욕 봤다고!
욕 봤어요.
그래. 욕 봤어, 욕 봤어. 내일 또 봐이.